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선생님이랑 오늘은 마라카스를 만들어서 기쁘게 찬양해 볼 거예요. 먼저 이식과 오감 활동북에 있는 그림을 떼어서 준비해 주세요. 준비물 한번 볼까요? 여기 페트병 있고요. 그리고 국수 있어요. 그리고요, 바닥에 깔 신문지도 준비해 주세요. 여기 테이프도 준비해 주시고 그리고 끈도 있어요. 자, 선생님이 보내주지 않았는데 여기 스티커도 집에 있는 거 준비해 주시면 좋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신문지들 바닥에 깔고 선생님이랑 국수놀이 한번 해볼 거예요. 이렇게 국수를 한번 쫙 펼쳐보세요. 우와, 얘들아, 소리가 나. 봐봐. 어, 맛있어요. <laughs> 이렇게 먹어보기도 하고 이렇게 한번 톡 부러뜨려 보세요. 자, 소리 들려요? 이렇게 이렇게 부러뜨려서 선생님은 쭉 떨어뜨려 볼 거야. 헉, 얘들아, 비가 오는 소리 같아. 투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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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둑. 자, 우리 친구들도 한번 이렇게 부러뜨려서 이렇게 이렇게 떨어뜨려 보세요. 우와, 소리가 많이 들려요. 이렇게 부러뜨려서 두두두두두두두. 오, 소리가 비가 오는 소리가 들려요. 우리 선생님이 국수를 많이 줬어요, 얘들아. 엄마랑 이거 국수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비 오는 소리도 들어보고 맛있게 이렇게 먹어보기도 하세요. 페트병 속에 이렇게 재밌게 놀이한 국수를 집어넣어 볼 거예요. 자, 이렇게 열어서 국수를 이렇게 집어넣어 보세요. 국수를 너무 많이 집어넣지 않아도 돼요, 얘들아. 소리가 날 만큼만 집어넣으시면 돼요. 선생님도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어서 자, 한번 흔들어 볼까요? 아, 이 정도면 되겠다. 우리 친구들도 너무 많이 넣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뚜껑을 닫고 그 다음 집에 있는 스티커로 예쁘게 한번 장식해 볼 거야. 선생님은 빨간색 하트를 이렇게 중간에 붙일 거예요. 또 파란색 하트도 붙이고 노란색 하트도 이렇게 예쁘게 붙여볼 거야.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스티커 이렇게 많이 붙여서 예쁘게 마라카스 한번 만들어 보세요. 짜잔! 선생님은 이렇게 예쁘게 꾸몄어요. 우리 친구들도 잘 꾸몄나요? 자, 이제 선생님이 이식과 오감활동북에서 그림을 떼어준 거 보여줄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대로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자, 선생님이 이렇게 끈, 준비한 끈에다가 이렇게 끼워서 묶어줄 건데 우리 친구들이 잘하지 못하면 엄마한테 도와달라고 부탁하세요. 자, 이렇게 끼워서 테이프로 고정해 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붙이고 선생님은 끈을 끼워 놨어요. 또 우리 찬양하는 모습도 이렇게 끼워서 또 테이프로 붙이고 또 하나님께 예쁘게 기도하는 모습도 끼워서 붙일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잘 못하면 엄마한테 도와주세요 얘기하세요. 자, 선생님 짜잔 완성했어요. 자, 이렇게 흔들어 보세요. 우리 친구들도 소리 들려요? 자, 선생님이랑 한번 하나님께 예쁘게 찬양할 건데 한번 같이 해볼 수 있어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하나님께 이렇게 예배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 이렇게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한 주 동안 엄마랑 아빠랑 이 마라파스 가지고 기쁘게 찬양하면서 지내봐요. 자, 날씨가 많이 더워요, 얘들아. 건강도 조심하고 씩씩하게 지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